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청 시정뉴스입니다. 어머니로 아내로 열심히 살고 있는 우리 여성분들은 가끔 진정한 본인의 모습을 찾고 싶어합니다. 취업을 원하는 전업주부나 경력을 살리고 싶은 여성들에게 시흥 여성인력개발센터를 소개합니다. 시흥 여성인력개발센터는 경기도가 지원하고 사회복지법인 보금자리가 운영하는 여성 전문 직업훈련 취업기관인데요. 이천이 년 개소한 이후 각종 교육훈련 사업을 통해 여성들의 무한한 잠재력을 깨우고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으며 특히 이천구 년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사업 지정으로 취업 지원을 더욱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여성인력개발센터는 여성의 꿈을 펼치는 신바람 나는 곳이라는 미션으로 당당하게 삶을 변화시키는 여성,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여성을 양성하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실시하여 경력 단절 여성들의 직업능력을 개발하여 실질적인 취업 준비를 돕고 지속적인 직업활동을 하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
저희 시흥 여성인력개발센터는 여성뿐 아니라 남성을 포함한 근로자들의 직업능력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 지원도 하고 있어 교육과 취업이 원스톱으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재취업을 희망하는 여성, 자기개발을 하고자 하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시흥 여성인력개발센터로 오세요.
구체적으로 전산회계, 포토샵, 직업 상담사, 조리, 제과제빵 등의 자격증을 따는 직업훈련과 집단 상담 프로그램 및 직장 체험 프로그램 등을 실시하고 또한 구직자나 취업자 대상으로 기업체별로 간담회를 열기도 하며 센터 소속의 가사도우미 활동자들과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을 듣고 독려하는 자리도 마련합니다. 그 밖에도 센터 이용자 및 구직자들의 문화체험활동 기회 제공 및 채용 박람회도 실시했는데요. 지난 십이월 십칠일 땡스데이 소통이란 회원의 날 행사에서는 영화를 매개로 센터 이용자들이 센터 이용수기 시상, 행운권 추첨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여성이 행복하면 세상이 행복해진다는 믿음으로 배움의 욕구와 자기 성장을 위한 좋은 에너지를 가진 분들과 만나고 성장하며 그 능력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곳. 앞으로도 시흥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성장과 발전을 꿈꾸는 여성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